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1살입니다. 예전엔 먹는 걸 대충 때우기 바빴죠. 근데 어느 날 건강검진 결과지를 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제는 밥을 그냥 먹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 먹느냐가 수명을 좌우합니다. 그때부터 제 밥상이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하루 3번 밥을 먹습니다. 그만큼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크죠. 특히 나이 들수록 탄수화물 관리, 혈당 조절, 장 건강이 정말 중요해지는데요. 그 중심에는 바로 밥이 있습니다. 제가 바꾼 건 단순했어요. 흰쌀밥 대신 잡곡밥으로 현미, 귀리, 렌틸콩을 섞기 시작했죠. 처음엔 뻣뻣하고 낯설었지만 2주 지나니 몸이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드셔보세요. 아침엔 고구마와 달걀, 그리고 나물 반찬, 점심엔 현미밥과 채소 위주 반찬, 저녁엔 적은 양의 잡곡죽과 두부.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밥보다 반찬이 많아야 한다. 탄수화물은 줄이고 단백질과 식이섬유는 늘리세요. 물론 반찬의 종류도 중요해요. 흔히 많이들 먹는 젓갈, 장아찌 등 맵고 짜고 자극적인 반찬은 줄이고 나물 위주의 건강한 반찬으로 드세요. 식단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도 관건이에요. 제가 직접 실천하고 있는 4가지 식사 습관 소개할게요. 첫 번째는 20번 이상 꼭꼭 씹기. 침이 면역을 살립니다. 두 번째, 저녁은 6시 전에 드세요. 수면, 체중, 위장 건강에 좋아요. 셋째, 과식하지 않기. 그리고 배는 80%만 채우기. 마지막 네 번째는 천천히 먹기. 소화도 잘 되고 혈당도 천천히 오릅니다. 3개월쯤 지나니 병원에서 말하더군요. 혈당이 안정되었고 약은 줄여도 될 것 같다고요. 그 말을 듣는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아침에 덜 피곤하고 살도 2kg 빠졌어요. 딱 하나 바꾸었을 뿐인데 말이죠. 밥을 현명하게 먹는 것, 그게 제 인생을 바꾸기 시작한 순간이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은 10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딱 한 끼 바꿔보세요. 그리고 그 밥 한 공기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건강한 식사 습관 함께 이어가요.